전기장판 이걸로 해놓은 거죠, 뭐 그냥. 아.
여기는 안방이고요.
작은 방 두 개.
누가 소개해 주셨어요? 화장실은 고치셨네.
아, 처음에 이사 왔을 때. 25년 전에.
2300.
응?
2300.
재환이 가서 차 끌고 오라 그래야지.
재현아, 차 끌고 오래. 얘 또 끌면 안 돼, 지금.
응? 술 먹어서. 아, 그래, 끌지 마. 어메, 창문이 깨져갖고 저러고 있네.
이걸 어제 하도 추워서 그걸 붙여놨더니 또 떨어졌네.
유리가 하나 깨졌고.
내가 집에서 살림을 안 해서 그래요. 몸이 아파가지고 밖에서 일 보다가 몸이 아파서 들은 지 이제 얼마 안 됐거든.
남녀 호랑개고 하시는구나.
수술하고 뭐하고 그러느라.
두 분이 사세요?
예, 우리 애기 아빠가 또. 우리 애기 아빠도 저렇게 몸이 안 좋아가지고.
아저씨는 연세가 어떻게 되셔?
74살. 닭띠.
아주머니는요?
나는 개띠.
58년개띠?
예.
나이는 연세는 많이 안 드셨구만.
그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몸이 암 환자라. 아주 내가 수술하고.
이거 종이 한 장만 쓸게요.
응. 아, 예.